행복해지는 방법, 음미하기. 대한민국 최고의 여가수 이효리 씨. 그녀가 행복한 이유는 화려한 무대 위에선 최고의 가수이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제가 너무 불쌍하다는 생각이 들은 거예요. 제가 제 자신을 완전 내팽개치고 지금까지 다른 사람들 보이는 눈만 의식하면서 사람, 네, 사람들, 사람들이 원하는 것만 충족시켜 주려고 노력하면서 정작 내 자신한테는 한 번도 관심을 가져본 적이 없었던 거예요.
그 인기라는 그 그게 휩싸여가지고
그러니까
화려했지만 정작 자신을 사랑할 수 없었던 시간, 그녀가 행복을 찾은 곳은 바로 소소한 일상이었습니다.
일단 차를 팔아버렸어요. 뭔가 집도 되게 으리으리한 빌라에서 살았는데 단독주택으로 이사를
어.
어,
오면서 제 집도 좀 꾸미고 제가 자는 방도 좀 꾸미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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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한테 선물을 좀 해주기 시작하는 거죠, 이제.
네, 그, 그때부터 이렇게 바깥에 나가는 옷, 명품 가방 이런 거는 일절
예. 음.
다 버리고.
버리고 그렇게 되면서 차 타고 쌩쌩 지나갈 때는 안 보이던 것들이 보이더라고요. 뭐 이렇게 자판 깔고 나물, 나물 파는 할머니도 보이고 봄이 되니까 꽃이 피는 꽃봉오리도 보이고 안 보이던 것들이 하나하나 보이면서 일상성을 회복해 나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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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한테 부족했던 일상들.
음.
그런 일상들이 살아가면서 굉장히 중요한데 그런 것들이 너무 결핍돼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여러분도 일상 속에서 행복을 찾아보세요. 종이 자르는 소리부터 창가에 핀 꽃, 바짝 마른 기분 좋은 빨래에서도 우리는 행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렇듯 사소한 일상의 행복이 가득 담아있는 책, 행복 한 스푼. 이 책으로 닐 파스리차는 베스트셀러 일 위 작가가 됩니다. 그가 남들보다 더 행복했기 때문은 아니었습니다. 그저 자신의 블로그에 일상의 행복들을 하나씩 올려나갔던 것뿐인데요. 수만 명의 사람들이 이제는 작은 행복들을 그의 블로그에서 깨닫고 있습니다. 처음 껌을 씹었을 때의 느낌, 깨끗한 이불의 행복감, 심지어 볼펜의 똑딱거림에서도 우리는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Smell bakery air, walk around with rain hair, pop bubble wrap. We've got fashion magazines, house party scenes. You can watch a horror movie with monsters. You can go to a concert and hear guitars jamming. We've got books, buffets, and radio waves, wedding brides, and roller coaster rides. You can sleep in clean sheets and smell bakery air, walk around with rain hair, pop bubble wrap, or take an illegal nap.
Life is so great that we only get such a short time to experience and enjoy all those tiny little moments that make it so sweet. And that, that moment is right now, and <laughs> those moments are counting down, and those moments are always, always, always fleeting.
여러분에게도 수천 수만 가지 행복한 일상들이 펼쳐져 있지 않은가요? 보지도 듣지도 말하지도 못했던 헬렌 켈러는 이런 글을 썼습니다. 여러분은 눈을 통해 얼마나 많은 행복을 음미하고 있나요? 영화 건축학개론에 나오는 한 교수님의 특별한 숙제를 소개합니다.
다음 주까지 숙제가 있습니다. 리포트. 응? 지금 자기가 사는 동네를 여행을 해보는 거야. 평소에 그냥 무심코 지나치던 동네 골목들, 길들, 건물들 이런 걸 한번 자세히 관찰을 하면서 사진으로 기록을 남겨보세요.
평소에는 느끼지 못했던 것들도 사진으로 담아보면 얼마나 멋진 것들이 많은지 알 수 있게 될 것입니다.
I'm standing on the bridge. I'm waiting in the dark.
행복은 가진 사람의 것이 아니라 음미할 수 있는 사람의 것입니다.
I thought that you'd be here by now. There's nothing but the rain, no footsteps on the ground.